안녕하세요. 머크에서 포토레지스트를 개발하고 있는 창대권입니다. 저는 머크의 포토레지스트 기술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표면에 패턴을 만들기 위한 재료인 포토레지스트는 빛을 받은 부분이 씻겨나가는 positive tone과 빛을 받은 부분이 남는 negative tone으로 구분됩니다. 머크의 포토레지스트는 단위 면적당 더 많은 픽셀을 요구하는 시장에서 중요한 이점을 제공합니다. 특히 고해상도에 적합하게끔 더 얇고 vertical한 profile을 구현할 수 있습니다. 또한 flexible display를 위한 저온 공정용 포토레지스트도 제공하며 머크의 포토레지스트는 균일한 평탄도를 가짐으로써 높은 생산 효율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노광 장비의 개선 없이도 hole의 크기를 더 작게 만들 수 있는 프로세스를 통해서 submicro 수준의 hole 패턴을 머크의 재료를 통해 구현할 수 있습니다. 이와 더불어 머크는 micro LED양 재료로서 빛의 효율 향상에 기여할 수 있는 white bank, overcoat, metal lift-off photoresist 등 다양한 재료를 제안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머크의 포토레지스트 소재에 대해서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